자, 여러분의 사주는 예시 3번에 경자, 갑신, 경신, 을묘 그렇습니다. 내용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경인이 금왕절 추월에 태어나 금이 전구로 형성되어 종혁격을 이루었습니다. 월간의 갑목은 자기 자리에 절지요, 시간의 을목은 합화 금인이 기문이 되지 않아 사주가 아름다워졌다. 고로 일국의 내무차관직까지 지냈던 사주다. 이렇게 기술합니다. 자, 무슨 말을 하니까, 자, 앞으로 한번 봅니다. 경금이 신월에 나가지고 이것이 여러분 근록이고 근록이고 이거는 왕지죠. 사주가 전체로 요렇게 돼가지고 종혁격에 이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갑목이 사실은 갑목을 보고 쟁제하니까 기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없어야 되죠. 그런데 이거 자체가 자기 자리에 여기에 절제가 되다 보니까 이것은 볼 것도 없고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을목이 또 아니기 때문에 이 을목은 이렇게 을목해가지고 합하니까, 그렇게 합하니까 합화해서 이것이 그냥 금으로 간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런 경우에 을목 재성이 나 함께 합을 해가지고 내 성에 그대로 기질을 변화시킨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또한 나하고 합을 하면서 이것이 병되지 않고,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이미 논할 필요가 없고, 이것은 나한테 약삭빠르게 싹 붙어가지고 합을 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요, 그 밑에 보게 되면은 이 사주의 특이한 점은 시상을목이 을경 합하여 화금하고 합을 방해하는 연상 경금은 자기 자리에 자수를 생하고 갑경충하여 방해를 할 수가 없으므로 을경이 잘 합하게 되었고, 그 금은 월지 연지로 신자 수국 상관을 생하여 해자축 북방 수운에 잘 발전하다가 인운에 들면서 패배하게 된 사주다. 자, 그래서 이 사주는 종혁격이 변하여 설기하는 가상관격이 되었는데, 자수용신이 인해 설기가 심하고 왕신금을 중하기 때문에 패망한 사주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체가 말해 이것은 논할 필요가 없고, 이것은 합을 해가지고 잘 아름답게 사주구조가 되었고, 여기에서 신자수를 하면서 왕신을 설기하는 이런 수가 설계하는 용신이다 보니까 가상강격이다. 그러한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설계하는 수가 용신이니까. 그래서요, 이것을 갖다가 그래서 가상강격, 가상강격 이렇게 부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당은 좋는데 이 인운에는 말이요. 이것은 설계하니까 이 기운에 좋았는데 인운은 왕신을 충한단 말이에요. 왕신을. 그렇죠? 왕신을 충하다 보니까 이때는 용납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항상 지지에서 말이죠. 충하는 그러한 운에는 특히 이렇게 왕신을 충해 올 때는 이거는 틀림없이 대화를, 대장을 불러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을 항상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지에서 왕신을 충할 때 혹은 이 왕신이 고지가 될 때, 고지가 될 때, 이런 것을 여러분 단디 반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디. 예, 이런 것을 항상 명심하셔야 사주를 보다가도 아, 이 고지인데 고지가 되면은 무조건 무엇이 고지에 들어가는지 항상 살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여명에 만약에 관성이 고지에 들어가면 그때 남편이 죽습니다. 남명이 만약에 관성이 고지에 들어가면은 자식한테 해가 있지 않으면은 직장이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충하고 고지가 들어가고 그러한 부분, 이런 것을 항상 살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때문에 사주를 보는 그 기법이 말이죠. 모든 것이 생하고 극하고 합하고 충할 때 그때의 모든 변화가 다 일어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때문에 제가 항상 기본에 충실하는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자, 넘어갑니다. 하나 남았죠. 하나 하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주는 역시 또 곤명입니다. 곤명인데 내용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경금이 6월에 태어나 지지의 유축 신유로 금정국을 이루고 있다. 정화는 <clears throat> 기물이나 6월에 무건이며 토를 생함으로 겁날 것은 없고, 을은 경금을 따라서 화금하니 순수한 종혁격을 이루고 있다. 앞선 사주와 비슷하죠. 자, 앞으로 한번 봅니다. 경금이 전체적으로 사실 요렇게 종혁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전부가 금의 기운이죠. 그러면은 극하는 이 정화는 목화는 사실은 기신입니다. 기신인데 이렇게 이 자체가 바로 금을 극하는 것 같으면 상당 파장이 올 수가 있는데, 이 토를 보고 이렇게 생한다 이 말이에요. 토를 보고 생하기 때문에 화생토, 토생금으로 이것을 전부 경금이 받아들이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만약에 토가 없다라면은 이것은 아주 기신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항상 오행은요, 극하기 전에 생이 있으면 항상 생을 먼저 한다는 것, 탐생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 생하기 전에 합이 있으면 합을 먼저 한다는 것, 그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런 것을 여러분이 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사주를 풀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사주를 보다 보면 생도 있고 합도 있고 충도 있고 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우선순위가 어디냐, 이런 것을 먼저 내가 알아야 사주를 푸는 그런 기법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 항상 오행은 나의 자식, 즉 생하는 거니까 탐생, 생을 탐할 수밖에 없다. 생과 합이 있다라면은 탐합을 선하고 그 다음에 생이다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러나 경신일의 축은 공망이요. 경신일의 축은 이것은 공망이고 축은 또한 화개살인데 정화 정관이 화개살이고 공망이다. 또 관성정화는 무분에 정축 백호야 되고 을목 재성도 금으로 화하였고 절하였으므로 재관이 모두 무용지물이 되었다. 그래 말하기를 신앙무위엔 위성도라 하였다. 신앙무위란 재관의 무력으로 의지할 곳이 없음을 말하는데 재와 관이 의지할 곳이 없다. 고로 머리 깎고 스님이 된 한 여명사주다. 여러분, 재성과 관성이 내가 의지할 곳이 없다는 이거는 남녀 공이 마찬가지입니다. 관성이 여명의 나의 남편이 되는데 내가 의지할 남편이 없으니까 내가 어쩌란 말이야. 스님 대단히 죄송한데 내가 깎고 가야 돼요. 사실은. <laughs> 관성에 내가 의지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하면은 <clears throat> 이걸 두드리면서 나름대로 더 많이 쓰고 싶은데, 그죠? 정화가 여러분 나의 관성입니다. 여명이니까 남편이죠. 정축이 지금 백호라는 이야기입니다. 정축이 백호살이죠. 백호살이고 경신일에서 보게 되면 이것이 여러분 공망입니다. 공망.
경신이면 어느 주에 속합니까, 지금? 경신이면은 갑인순 중에 속하죠. 그러니까 자축이 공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얼른 나와야 됩니다. 어? 최고로 기본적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경신이면은 갑인순, 갑인순이면 자축 공망. 그렇죠? 아, 그러면은 무술일주면은 이는 갑오순, 진사, 공망. 이렇게 반응해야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지금 공부할 때. 여러분, 다른 책이 지금 하나도 소용없습니다. 지금. 다른 책이. 초등반에서는 초등반에 국한된 그 공부만 하시고, 지금 고등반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강의하는 요 내용만 달달 하세요. 딴 책을 수천 번 봐봐도 그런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분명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교재에 충실하다 보게 되면은 틀림없이 답은 더욱더 쉽게 나올 수가 있고, 나름대로 다음에 다른 책을 볼 때 더욱더 팍팍 꼽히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공망이고 정충의 백호살이고, 여러분, 요 또 축이 화개살이죠. 화개살. 그렇죠? 그러면 이 사주 지금 설명 다 한 겁니다. 지금. 그렇잖아요. 관성이 백호에 앉았고, 화개살에 앉았고, 또한 공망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나는 어찌 한단 말이고, 내가 갈 데가 없잖아요. 가까이, 저쪽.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여명의 사주인데요. 자, 그래서 이 자체가 이것이 이미 기신되어 있다 보니까, 이 을목은 이렇게 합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논할 필요가 없고, 다양하게 내한테 합화금하니까, 요거 자체는 여러분의 합화하고 금하니까 이것은 결국 논할 필요가 없죠. 나한테 다정스럽게 알랑방을 가지고 합을 해왔으니까 이렇게 따라왔단 말이에요. 그 중요한 건 이것인데, 이거 자체가 결국 사주는 토금수로 설계하니까 나름대로 운의 흐름은 괜찮다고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이 지금 남편이 백호의 화개살아 공망이 되기 때문에 결국 성도의 길이다. 그래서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된 그러한 여명의 사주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참고로 한번 보겠습니다. 종혁격이 순수하게 이루어지면은 청고하여 복록이 참답게 되는데, 만일 남방 하운이 와가지고 침해함이 없으면은 정령코 높은 관직에 오를 수가 있다. 자, 그러나 화운이 와가지고 서로 혼잡하게 있으면은 그는 성녀가 되든지 아니면은 예술계에 종사하는 사람이 되어 헛되이 세상을 갱론하는 그러한 경우가 될 수 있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종혁격이 전체적으로 기세가 바르고 다른 잡이 없고 순수하게 운의 흐름이 흘러주면은 이것이 정령코 높은 벼슬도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못하고 또한 운의 흐름이 역으로 가다든지 사주가 잡이 있다든지 이러면은 일생의 질복이 많다 보니까 내 자체가 의지할 곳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머리를 깎고 스님되든지 아니면은 예술계에서 일생관을요 아주 외로운 그런 생을 보낼 수가 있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이해가 가십니까?